그러셔. 좋아, 붙자고. 시골 촌뜨기 드라이버 주제. 니까짓 게 프로한테 도전하시겠다? 감히 나한테?
그래. 꼴에 아버지 등에 업고 잘 나간다 이거냐? 좋아! 누가 겁날 줄 알아? 내가! 우리가 세계 최고의 카레이싱 팀을 만들어서 진정한 레이싱이 어떤 건지 똑똑히 보여주고 말겠어.
우린 레이싱카도 없는데 저게 뭔 소리야?
레이싱 팀?
뭐라는겨? 지금 내가 제대로 들은 거 맞아?
글쎄, 피자 트럭으로 레이싱을 하겠다는 소린가? 너 나 제대로 건드렸어. 뼛속 깊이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피자보이.
모두 조용히 하시오. 입만 산 자네도 그만 닥쳐.
누구세요?
간단하게 내 소개를 하죠. 난 레이마스라고 합니다. 엔지가 이끄는 레이싱팀의 코치입니다.
아, 예. 맞아요! 우리 코치님이에요. 바로 살아있는 전설 레이마스라고요.
저 사람이 뭐래?
네? 전설? 뭔가 이상하네요. 우리 마을의 레이싱계의 전설은 맥스 멘다시티뿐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질문은 선수들 소개가 끝나면 그때 하시죠.
내가 이 친구들을 세계 정상급 레이서로 만들어 놓을 겁니다. 거기에 내 이름을 걸죠. 같이 해보겠나?
야!
말이야? <laughs> 이럴 수가. 신난다. 우리 유니폼도 입는 거죠? 그 전에 사인 먼저 해주실래요?
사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헬멧 두고 갔더군.
고맙습니다, 코치님.
저 첫눈에 가시 같은. 다시는 눈에 띄지 않게 그때 박살을 냈어야 했는데.
그냥 신경 꺼버려요, 아빠. 시골 촌뜨기들이 해봤자죠.
경기장에서 만나세, 맥스.
발에 돌덩이 하나씩 달고 걷는 것 같아.
뭐 그래. 다 좋다 이거야. 근데 대체 차는 언제 몰아봐?
내가 분명히 말해두지. 운전 연습은 진짜 카레이서로서의 자질을 갖췄을 때야 하게 될 거다.
깐깐하시긴. 저 운전 잘하거든요.
물론 그냥 운전을 할 수 있겠지. 하지만 카레이서가 되긴 부족하다. 휴식 시간은 여기까지다. 훈련 준비 시작하도록.
에? 힘내자, 마운틴 두들팀. 아자아자!
엔지, 네 녀석 본때를 보여주마.
온몸이 다 욱신거려.
겨우 이 정도로 뭘 그래. 이런 훈련이라면 난 평생 하래도 하겠는걸.
웃겨. 누가 들으면 네 실력이 엄청 는 줄 알겠다.
<laughs> 다음은 또 무슨 훈련이야? 이딴 훈련이 카레이싱 챔피언이 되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있냐고.
라지 저 표정 진짜 화났을 때 짓는 표정인데.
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걸 지금 몰라서 묻는 거야? 팀 리더면서 우린 아직 레이싱카 구경조차 못했다고.
뭐 있긴 있잖아. 내 트럭 말이야. 튜닝해서 쓰면 되지.
지금 농담하냐? 그건 말 그대로 트럭이야. 진짜 레이싱카가 아니라고.
곧 생길 거야.
언제?
오, 라제.
그만들 좀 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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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레이싱카를 몰아보고 싶어서 안달들이 난 모양인데 이제 때가 된 것 같으니 넘겨주지. 몰고 싶나? 그럼 직접 수리하도록 해. 이 차도 그동안 달리고 싶었을 거다.
이 차는 바로 그때 그...
알아보는구나, 엔지. 이 차로 난 온갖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었다. 누군가 비열한 반칙을 쓰지만 않았어도 마지막 대회도 우승했겠지. 오랫동안 그냥 세워둬서 손볼 때가 많을 거다.
어우, 맙소사. 고물이 다 되어버렸다니. 대대적인 수리가 필요하겠어. 하지만 괜찮아. 믿고 맡길 만한 곳이 있으니까. 히.
좋아, 엔지. 해볼게. 우린 이 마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자동차 정비사들이잖아. 그치, 토리?
실력 발휘해보자, 파트너.
우린 할 수 있어. 우린 꼭 레이싱 챔피언이 될 거야. 우린 하나의 팀이니까. 가자!
그래, 그게 승리하는 팀의 정신이다.
드디어 끝났다.
야호! <laughs>
고생 끝에 피곤이야. 너무 힘들어 쓰러질 것 같아.
해낼 줄 알았다. 마운틴 두들팀.
고맙습니다. 이제 저희가 몰아봐도 되는 거죠?
생각만 해도 너무 떨린다. 야호, 달리자 달려. 근데 어디서 하지?
어디긴 세계 최고 수준의 레이싱 코스가 너희 주변에 있지. 너희 꿈이 시작되고 자란 바로 그곳, 해법리 계곡 말이다.
이런 건 마틴한테 알려야겠지? 응. 여보세요? Captain, my captain? 어쩌지, 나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 녀석들 실력이 엄청 늘었어. 그런데 있잖아, 진짜 멋진 레이싱카까지 타고 있네.
엔지 녀석 일주일 묵은 피자처럼 구겨버리고 말 테다.
아우, 아, 아, 아우, 아우, 오, 괜히 말했나?
시골 촌뜨기가 감히 나한테 덤벼!
왜 나한테 화를 내지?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야호!
끈질기게 훈련하더니 효과가 나타나는군.
예. 최고다.
마운틴 두들팀의 엔지가 크래셔팀의 해머를 바짝 따라갑니다. 두들팀은 이번 대회가 첫 출전입니다. 카레이싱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흥미롭군요.
힘내, 엔지.
잘한다.
예!
마운틴 두들팀 추월하려고 애써보지만 크래셔팀 절대 틈을 내주지 않는군요. 해머가 코너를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뒤에 따라가는 엔지! 안쪽을 노리는 엔지 선수, 해머 선수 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어?
지금까지 몸풀기였어. 승리는 나 엔지의 것이다.
마치 두들팀 선두를 탈환하기 위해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크래셔팀 절대 틈을 내주지 않는데요.
<laughs> 오, 미안해서 어쩐다. 그러게 어디서 깐죽거리며 끼어들어. <laughs> 어차피 승자는 한 명뿐이야.
추월하려는 엔지 선수 가로막는 해머 엔지의 속임수였습니다. 두들팀의 엔지 선수 정말 환상적인 추월씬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두 집중, 잘 들어라. 너흰 그동안 피땀을 흘리며 연습해왔다. 허나 영광은 오직 승자의 몫. 라지, 최선을 다해 꼭 이겨라.